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죄인에게는 징벌을 가하는 것이 마땅한 반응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우리 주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징벌을 받으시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서 그리고 사람들을 향해서 올바른 반응을 해야 됩니다. 말씀을 같이 살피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될 올바른 반응, 우리 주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반응은 무엇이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최고의 허락, 은혜는 무엇이냐, 이 부분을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를 돌아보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영접함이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지난 주일 11절 말씀을 보았습니다. 백성들이 예수님을 공동체적으로 영접하지 않았다. 그런데 오늘 12절에 사용된 영접하는 자, 이 단어는 개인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영접한다, 람바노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어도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이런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9장을 보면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한 맹인과 예수님과 제자들이 만나는 장면이 나오죠. 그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예수님이 고쳐주셔요. 그런데 이것을 알게 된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심지어 부모조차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아요. 그런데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그 사람이 요한복음 9장 38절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유대인들은 공동체적으로 집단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지만 이 사람은 개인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가 우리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반응해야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고백과 함께 개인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의 올바른 반응입니다. 이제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한다는 것, 받아들인다는 것이 도대체 뭐냐? 영접한다는 것은 그 이름을 믿는 것이다. 여러분, 믿는다는 게 뭡니까? 끊임없이 계속되는 신앙, 끊임없이 계속되는 강력한 신뢰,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믿은 후에 인생을 사는 동안 수많은 파도가, 수많은 문제들이 나를 엄습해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도 우리 주 예수님을 신뢰합니다. 내 인생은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이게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그런데 먼저 그 이름을 믿는다. 이름이라는 것은 곧 그 사람 자체를 가리킵니다. 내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받아들인다, 예수님을 믿는다, 이런 의미예요. 그런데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의 그 이름은 예수, 여호수아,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나를 죄에서 건지시는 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나를 건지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뿐이다, 이렇게 믿는 겁니다. 골로새서 2장 6절 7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우리가 예배할 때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 가운데 끊임없이 계속되는 신뢰, 이게 바로 성도의 올바른 반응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받아들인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서 이래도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이런 올바른 반응을 하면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 저는 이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허락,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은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6절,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어서 갈라디아서 4장 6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됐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최고의 선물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어리석은 사람들이 세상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공급하시는데 단편적인 것들만 붙들고, 아, 하나님이 내게 이거 주셨어, 이 정도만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기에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가장 적절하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에 사는 동안 돈 몇 푼, 약간의 건강, 어떤 자리 이 정도 주시는 것보다 최고의 허락, 최고의 은혜, 최고의 특권은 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자녀가 된다고 해요. 이 단어는 과거에 존재하지 않던 것이 생겨나서 영원히 계속된다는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우리가 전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영원히 계속된다. 최고의 허락, 최고의 은혜, 최고의 특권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제 언제나 예수님을 영접한 자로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함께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를 기억하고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